안녕하세요. 양념 티라노입니다. 벌써 열두 번째 카드 소개네요. 빠르게 소개 진행할게요. 새로운 디자인 카드의 브론토메루스입니다. 번개 널쩍달리라는 뜻의 공룡으로 흙의 속성으로 유난히 발달된 엉덩이 뼈를 가지고 있으며 빨리 달리기 위한 용도 이외에 포식자들과의 전투 시에 강한 공격을 위한 기능도 있었을 거래요. 브라보케라톱스, 야생의 뿔 달린 얼굴이라는 뜻으로 새의 속성을 가졌어요. 각룡류 중에서 카스모사우루스과 중 가장 큰 편이며 주둥이가 좁고 긴 프릴과 위에 뿔과 광대뼈에 있는 뿔이 길고 견고하며 백악기 후기에 살았던 최근에 발견된 공룡이래요. 티라노케라톱스, 거대한 뿔 달린 얼굴이라는 뜻으로 불의 속성입니다. 거대한 카스모사우루스과 각룡류로 살았던 시기는 백악기 후기, 서식지는 뉴멕시코주였으며 트리케라톱스류 중 가장 오래된 종류로 거대한 두개골 때문에 이름이 지어졌대요. 암펠로사우루스, 중생대 백악기 때 유럽 지역에서 서식한 대형 초식 공룡으로 전신에 잘 발달된 갑옷으로 둘러싸여 있고 목부터 꼬리 부분에 걸쳐 가시 모양의 돌기가 솟아 있어요. 코아후일라케라톱스, 코아후일라의 뿔 달린 얼굴이라는 뜻으로 새의 속성입니다. 각룡류의 한 종류로 더 큰 덩치를 가진 카스모사우루스과 공룡인 트리케라톱스나 도르사우루스와 맞먹을 만큼 알려진 공룡들 가운데 가장 큰 뿔을 가진 것이라고 알려졌대요. 카드 소개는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